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이렇게 우리 집에, 우리 매장에 판매하고 있는 모든 관리제를 이렇게 한 번에 모아서 이 영상 하나로 저희 매장에 있는 모든 관리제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해서 이렇게 한번 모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자, 결제는 카드 결제, 현금 결제 가능하시고요. 문의 전화나 주문 전화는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아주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숫자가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자세한 그 희석 배율이나 뿌리는 방법들은 설명서를 보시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관리제 이렇게 보신 것 중에 이제 이쪽부터 천천히 한번 소개합니다. 자, 제가 이제 가장 추천을 하는 제품은 저거 자연을 드림에서 나오는 요 제품들 5가지인데요. 자, 처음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미르몰은요, 종합관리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뿌려주시면, 평소에 뿌려주시면은요, 식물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람과 동시에 병과 충에 굉장히 강한 내성이 생긴다는 요런 몰약을 주 원료로 해서 만든 자연의 드림 미르몰입니다. 가격 10,000원이고요. 평상시에 뭐 식물이나 다육식물이나 선인장 등등 다양한 모든 식물들 이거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요거 관리제로 사용하시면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10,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곰팡이나 요런 세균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뿌리가 좀 약하다, 재생을 좀 도와주고 싶다, 분갈이하고 뿌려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거 몰약 보르도 2080, 이 미르몰은 100ml고요. 요거는 이제 200ml? 네, 210ml네요. 210ml고, 자, 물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희석해서 물하고 같이 섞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 한 병이면 아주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가격 15,000원이고 희석 비율은 주문하시면 저희가 같이 자료 보내드리니까요. 집에 있는 분무기에 물을 어느 정도 넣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다이충은요, 벌레를 잡는데 특화된 그 약으로서요, 이제 관엽이나 뭐 산세베리아, 다육식물 등등 많은 식물에 사용하고요. 요렇게 지금 오늘 소개하는 전체적인 요런 관리제나 비료제들은 농약으로 분류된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요. 희석 비율이 조금 맞지 않더라도 그냥 사용하시는데 무난하실 겁니다. 요거 다이충은 벌레 정말 잘 잡힙니다. 다이충 가격 15,000원인데 비해 이것은 용량이 100ml입니다. 미르몰하고 용량이 같지만 다이충 가격이 조금 더 나간다는 거, 15,000원 한참 쓰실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방에라는 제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S고요. 또 한 종류는 한방에 K입니다. S인지 K인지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S라고 써 있는 거는요, 성장과 살균입니다. 성장과 살균. 자, 잘 들으시고, 이 킬은 벌레와 균을 죽이는 거기 때문에 K. 자, 잘 아시죠? K는 살충, 살균이고요. 이 S는요, 성장과 살균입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거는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옆에 보면 이렇게 조그만하게 리필이 있습니다. 리필 병이 있고요. 이 리필은 다 쓰시고 나서 이 병을 여기에 채운 다음에 물을 가득 채우면 되는 거입니다. 자, 이거 8,000원인데요. 오늘 킬, 뭐 아니 SS, 뭐 KK든 SK든 두 개 사시면은요, 저희가 8,000원인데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이어서 6,000원씩 해서 두 개 사시면 12,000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영양제로서 시켈믹스라는 이거는 해조 미네랄과 아미노산으로 만든 비료고요. 요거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 발육이나 요런 거, 그 병충해 강해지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고요. 관엽식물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육이는 더할 거 없이 좋고요. 가격 30,000원이고요. 이거 용량이 꽤 많습니다. 용량이 몇 밀리니? 이거 용량이 어디 보자. 용량이 500ml입니다. 500ml니까 요 미르몰 용량의 5배이기 때문에 30,000원이 비싼 건 아니겠죠? 자, 요렇게 30,000원 시켈믹스 영양제 사용해 본 건데 미르몰도 좋고요. 요것도 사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칼슘제, 요즘 같은 가을이 오면 칼슘제 많이 주죠. 아이들을 튼튼하게 단단하게 자라게 하는 250ml짜리 10,000원입니다. 에코 칼슘이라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뿌리 쪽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주는 뿌리 짱짱, 뿌리가 좀 약한 아이들 요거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가격 10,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저희가 할인 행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재고가 있는 수량 안에서까지 재고 소진될 때까지 햇빛 영양제인데요. 햇빛을 많이 못 받는 실내 식물을 위한 잎에 주는 식물 영양제, 잎에 뿌려주면 되는 거고요. 1000ml고 이렇게 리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에 타서 쓰는 게 아니고 이거를 그대로 분무기에 담아서 쓰는 거고요. 12,000원 지금 할인 행사하고요. 이 분무기로 되어 있는 거는 원래 이제 정상가가 12,000원 정도 할 건데 요거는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에 드리고 두 개 동시에 리필 하나 분무기 이거 하시면 얼마요? 자, 요거 20,000원에 드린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할게요. 요거는 이제 식물에 뿌려주는 건 아니고요. 식물 주변에 보면 개미나 진드기, 요즘 진드기 아주 문제죠. 네, 바퀴, 화분 밑에 요런 것들 살고 있잖아요. 그런 거 잡아주는데 아주 탁월한, 예, 요거 꼭 흔들어서, 이 모든 약재들은 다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는 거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그런 거 이제 화분 주변에 뿌려주는 잎제 유제로서요. 요거는 가격이 7,000원입니다. 원샷 킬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킬 요것도 이제 살충제입니다. 벌레 잡는 살충제고요. 깍지벌레 같은 거 잡아줄 때 좋고요. 이런 용도는 쉽게 얘기하면 아까 보면은 이 바로킬하고 한방에 K하고 비슷한 효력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벌레뿐만 아니라 균까지도 잡아주는 효과가 있고, 이거는 이제 벌레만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건 6,000원이고요. 6,000원 소개해 드리고요. 가성비면으로 봤을 때는 이 한방에가 훨씬, 약효도 한방에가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육경은 이렇게 주황색, 이게 약간 노란색과 녹색 두 종류가 있어요. 노란색, 녹색 두 가지가 있는데, 녹색은 살충, 살균, 해독. 노란색은 마찬가지로 살균과 해독은 똑같고요. 이제 영양을 조금 공급해주는, 자, 살충은 없고 살충, 살균, 해독, 영양, 살균, 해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 10,000원씩이고요. 다육경 미리수는 509g으로 독특하게 표기가 되어 있네요. 509g. 자, 그 다음에 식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꽂아서 영양분을 주는 식물 영양제 그린선 앰플형으로 되어 있죠. 요거 한 박스에 2,000원입니다. 한 개씩은 판매하지 않고요. 한 박스에 2,000원. 둘, 10개, 10개 들어있네요. 10개 하나에 200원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유기질 비료, 이 알갱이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화분 위에 20알, 30알, 화분 크기에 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그 정도 올려주면서 물을 주면서 하는 유기질 비료고요. 1kg 무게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미노산 발효 부산 비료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종류 요 정도고요. 자, 요 정도 중에 이거 다 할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영양과 살충, 살균 요거 세 가지 정도는 꼭 준비하셔서 옆에 두시고 수시로 주시면 식물의 얼굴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 그리고 약간 그 가을철에 애들 조금 이쁘게 물들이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추천합니다. 에코 칼슘.
약간 억제 효과가 있어서요, 웃자람도 좀 잡아주고 색깔도 잘 나옵니다. 오늘 여기까지 관리제들 한번 총 집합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